안녕하세요. 우주선이에요. 오늘은 이런 단발머리 헤어스타일링 튜토리얼을 가지고 왔습니다. 적당한 볼륨감과 어, 캐주얼한 룩에도 잘 어울리고 뭔가 차분하고 뭔가 격식이 있는 자리에도 어울릴 법한 그런 스타일링이에요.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이런 자연스러운 컬은 미용실에서 잘 나오지 않는 거 알고 계시죠? 바로 고데기, 봉고데기를 활용한 저의 헤어스타일링 영상 함께 참고를 해주시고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은 잊지 마시고요. 바로 튜토리얼 여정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머리는 반곱슬이 굉장히 심해요. 머리를 감고 그냥 말린 그 상태 그대로입니다. 머리가 어디는 이렇게 안으로 말려있고 어디는 바깥으로 이렇게 말려있고 그냥 자기 맘대로 자라나요. 그래서 어, 먼저 잘 빗어주셔야 합니다. 고데기를 할 때 아무래도 엉킨 머리가 있으면 그 부분은 예쁘게 헤어스타일링이 안 되겠죠? 특히 저 같은 반곱슬은 머리카락이 굉장히 잘 엉키기 때문에 빗질을 신경 쓰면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스프레이를 뿌려주고 난 다음에 헤어스타일링을 해줄게요. 이게 분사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그냥 손에다가 이렇게 스프레이하고 사용하고 있어요. 사실 이 스프레이가 고데기 쓰기 전에 사용하는 막 그런 식으로 나온 게 아니고 볼륨을 주는데 조금 더 효과적인 그런 스프레이라고 해요. 스프레이를 머리에 발라주고 난 다음에 머리 구역은 이 고무줄 하나로 필요한 부분을, 구역을 나눈 부분을 그냥 이렇게 묶으면 돼요. 사실 이렇게 묶어준 다음에 <laughs> 진짜 자기 맘대로 머리가 자라나고 있어요. 고데기를 어, 켜볼게요. 저는 보통 백육십 도로 놓고 사용을 해요. 이게 뭐라고 하지? 이 판넬이 굉장히 코팅이 잘 돼 있어서 머리가 굉장히 부드럽게 이렇게 돌아가요. 네, 그런 면에서 참 좋고, 아무튼 이 삼십육 밀리미터도 단발머리에 가능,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을 어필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좀 굵은 고데기를 가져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저는 총 세 구역을 나눠서 할 거예요. 자, 봐요. 여기 이 뒷머리, 그리고 오른쪽 머리, 왼쪽 머리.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세 구역을 나눠가지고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먼저 가장 뒷머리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얘를 넣고 그냥 이렇게 말아주시면 돼요. 그냥 갖다 대고 말고 빼고.
살에 닿으면 뜨거울 수 있으니까 조심하면서 합니다. 밑에 머리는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머리를 다시 풀어서 같은 방법으로 세 군데를 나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 말아주시고, 단발머리 하니까 긴 머리보다 훨씬 더 손질을 하기가, 관리하기가 좀 쉬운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말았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말아주고 난 다음에 지금 눈 옆에 볼륨이 좀 있어야지 머리가 좀 너무 초코송이처럼 안 되거든요. 이 부분, 이 부분에 볼륨을 줄 거예요. 집게를 펴지 않은 상태로 얘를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시면 돼요. 한 오 초 정도 누르고 빼고 식혀주세요. 머리는 무조건 열이 닿고 식히는 과정에서 모양이 잡히게 돼요. 바로 식히면 이런 식으로 머리에 구멍이 생깁니다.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기면 금방 식더라고요. 뭐 이런 식으로 볼륨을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머리를 덮어주면 아무래도 이 안에 있는 볼륨이 생기겠죠. 너무 많이 할 필요는 없고요. 지금 이제 대망의 겉머리예요. 봤을 때 저는 여기가 볼륨이 없는 편이에요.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너, 이렇게 푹 떨어지는 절벽까지는 아니지만 절벽에 가까운 머리형입니다. 이 두피 라인과 가까운 부분의 뒷머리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볼륨을 줄 거예요. 그러면서 풀어주세요. 자연스럽게 그냥 되게끔, 너무 티가 나면 안 돼요. 좀 촌스러워 보일 수 있거든요. 뒤쪽에 머리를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집게의 방향이 제 얼굴로 오게끔 해주시고 얘를 이렇게 걸어주신 다음에 바깥쪽으로 말아주시는 거예요. 포인트는 바깥쪽이에요. 바깥쪽. 그냥 말면서 아주 천천히 빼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뭐 이상한 느낌으로 되지만 머리를 정돈을 해주시면 컬이 예쁘게 말려 있는 상태거든요. 이 앞쪽 머리는 두 번에 나눠서 해주시면 돼요. 앞머리 빼고 똑같이 집게가 앞, 앞으로 오게 한 다음에 뒤로 돌려서 천천히 빼주세요. 천천히 빼주시는 게 중요해요. 판이 워낙 부드럽다 보니까 그냥 제가 이걸 벌리지 않아도 굉장히 천천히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가게 돼요. 귀 뒤를 따라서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 이게 머리가 긴 분들은 이제 여신 웨이브가 나오는 거고, 저는 머리가 짧기 때문에 여신 웨이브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머리를 타고 넘어가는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안쪽 머리는 이렇게 아까처럼 말려있고 겉에 머리는 살짝 뒤로 넘어가는 모양이고, 마찬가지로 이쪽도 두, 구, 두 구역으로 나눠줄 거예요. 이런 식의 컬이 나와요. 아, 집게가 나를 보고 뒤로 감싸주면서 천천히 내려주세요. 저는 이 상태에서 컬을 좀 많이 좀 풀어줘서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주거든요. 열기가 좀 있을 때 그렇게 해주면 모양이 좀 잘 잡히는 편입니다. 대망의 이제 앞머리를 해볼까요? 앞머리는 그냥 앞으로 말아줄 거예요. 옆머리까지 다 한꺼번에 가져와서 앞으로 가져와서 봉고데기를 집게를 열고 쭉 앞으로 빗어주세요. 이렇게. 어! 이제 본인의 가르마대로 앞머리를 잘 정리를 해주시면 끝입니다. 이 정도의 볼륨감의 머리가 나오게 됩니다. 앞머리도 너무 자연스럽고 예쁘고 뭐 캐주얼한 룩에도 잘 어울리는 머리고 뭐 정장에도 잘 어울릴 만한 그런 머리인 것 같아요. 저는 요즘 이렇게 헤어스타일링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해서 말씀을 해드리자면 겉머리만 약간 이런 S컬 웨이브를 해주고 앞머리는 다 그냥 C컬로 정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너무 쉽죠? 앞머리는 다 한꺼번에 모아서 고데기로 한 번에 말아버리고, 머리가 다 손질이 된 다음에 뭐 이렇게 뭐 스프레이를 뿌려서 이 볼륨을 유지시키기도 하는데, 열을 잘 식히는 머리는 쉽게 흐트러지지 않아요. 전 좀 딱딱한 머리는 싫고, 그래서 헤어스타일링을 하기 전에 이런 모발을 좀 살짝 딱딱하게 만들어주는 볼륨 스프레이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오늘 저의 헤어스타일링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간만에 햇빛이 너무 좋아서 그냥 거실에서 자연광을 한번 찍어봤어요. 어떤가요?
제가 오늘 사용했던 제품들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게요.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서 다음번에도 올라오는 재밌는 영상들 많이 시청해주세요. 제가 단발머리가 된, 된 지 되게 오래간만인데 예쁜 스타일링 있으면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마음까지 예뻐지는 하루 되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